호날두 노쇼 판결 외신도 주목. 한국에서 악명 높아. 스포티비뉴스 김건일 기자. 법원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가 출전하지 않은 이른바 노쇼 사태에 낸 승소 판결을 해외 언론들도 비중 있게 다뤘다. 서울중앙지법은 티켓 구매자 백육십이 명이 주최사 더페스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입장권 가격 오십 퍼센트와 위자료 오만 원을 지급해야 한다고 지난 이십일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냈다. 재판부는 호날두가 부상 등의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 한 경기에 출전한다는 것은 입장권 구매 계약의 내용으로 돼 있다며 행사 주최사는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다고 밝혔다. 이로 인해 발생한 관중들의 재산상 손해를 티켓 가격의 오십 퍼센트로 인정했다. 영국 더선은 사건 경위와 함께 호날두가 한국 팬들에게 감정적으로 고통을 줬다며 이 사건은 한국에서 호날두처럼 행동한다는 문구가 사람들을 실망시킨다는 뜻으로 동용될 만큼 악명이 높다고 보도했다. 이어 유벤투스는 물론 호날두 자신도 처벌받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팔로워 칠백오십이만 명을 보유한 블리처 리포트는 인스타그램에 이 소식을 카드뉴스로 다뤘다. 해당 게시물엔 이십이일 현재 좋아요가 십팔만 구천 개를 넘어섰다. 한 해외 팬은 나같아 또 미쳤겠다고 공감했다. 해당 사건은 지난 이천십구년 칠월 이십육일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치러진 K리그 올스타와 유벤투스의 친선 경기에서 일어났다. 주최 측의 홍보와 달리 호날두가 경기에 불참하고 벤치에 앉아있어 물의를 빚었다. 당시 경기장을 찾은 한국 팬들은 호날두가 나오라고 외쳤다. 또 유벤투스 선수단의 지각으로 경기 시작이 예정보다 오십칠 분가량 지연되기도 했다. 앞서 지난 이월 인천지법 역시 티켓 구매자 두 명이 더페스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한 바 있다. 재판부는 티켓값 칠만 원과 취소 환불 수수료 천 원, 청구 위자료 백만 원 중 삼십만 원만 지급하라고 판단했다. 스포티비뉴스 김건일 기자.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